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란 제목으로 한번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제가 이제 믿음을 갖게 된 여러 가지 말씀이 이제 있는데 그 중에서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3절 말씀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좀 길지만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느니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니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예전에 물론 많이 보았던 말씀이죠. 그러나 무심코 지나갔던 말씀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은혜를 받고 말씀을 보니까 제게 주신 말씀이다 라는 생각이 이제 드는 겁니다. 지금 주님의 책망을 받고 있는 자들은 자기들이 분명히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고 있다, 행했다라고 이제 믿고 있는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말씀도 가르쳤고 기적도 행했고 권능을 행했다라고 믿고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께서는 그 기적과 권능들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예수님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또 아버지의 뜻을 무시하고 준행하지도 않았다라고 심판의 날에 그들에게 말씀하시겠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을 심판하는 그날에 그들을 도무도 알지도 못하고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까지 말씀하시겠다라고 선언하시는 겁니다. 한마디로 너의 믿음은 다 가짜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신다는 거죠. 이 얼마나 두렵고 준엄한 말씀입니까? 그들은 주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으로 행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마음속에 갖고 있었던 자기들 생각의 믿음은 물론 있었겠지만 그것은 예수님께서 생각하는 믿음과 전혀 관계없는 자기들만의 나름대로의 믿음이었다. 이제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겁니다. 믿음으로 행하지 않으면 죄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죠. 과거의 저의 모습이었기도 했고요. 로마서 14장 23절에서 말씀합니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한 것은 다 죄니라. 사도 바울도 회심 전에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핍박했던 일이 거기에 앞장섰던 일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라고 굳게 이제 믿었던 때가 있었죠. 사도 바울도. 주님의 일을 한다고 믿고 봉사, 성경 공부, 이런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라고 믿고 있었는데, 심판의 날에 주님께서 내가 했던 일이 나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 뜻과 관계없이 내 의의를 드러내고자 내 뜻대로 행했던 것이 아니냐. 나는 도무지 모르는 일이구나 라고 말씀을 제게 하신다면 이 얼마나 황당한 일이겠습니까? 주님과 바른 관계가 형성되어 있지도 않은 상태에서 또 주님을 고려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주님의 뜻과 무관하게 행한다라고 하면은 주님께서는 그걸 다 모르는 일이다, 나와 상관없는 일이다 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예전에 교회에서 보였던 저의 여러 가지 모습을 책망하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가르친다고 생각했던 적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는 것이 주님이 나를 아시는 것이다 라고 이제 착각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과의 바른 관계도 형성되어 있지 않았고 나의 의지와 열심, 뜻 이런 걸로만 밀어붙이다 보니까 그 결과는 불화, 다툼 이런 걸로 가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교훈적인 인물이 한 분 생각이 났습니다. 그것은 오병이어 현장에 있었던 빌립이었는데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기한테 오시는 거를 보고 그 사람들한테 이제 먹을 걸 좀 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자들한테 이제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이제 구해올 수 있겠느냐를 물어봤는데 빌립이 200데나리온의 떡도 그 많은 사람들한테는 부족할 것이다 라고 이제 먼저 생각을 하고 이제 답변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건 불가능한 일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한 셈이죠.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하실 일을 다 아셨어요. 그러나 빌립은 예수님의 능력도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어떠한 일을 하실지 전혀 상상도 그런 못했었죠. 그러나 안드레는 어떤 아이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갖고 있는 것을 봤어요. 그러나 그리고 나서 무슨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예수님한테 일단 보고를 했습니다. 빌립은 자기 판단으로 처음부터 불가능을 판단하고 보고를 했지만 안드레는 그렇지가 않았다라는 것이죠. 저는 빌립과 같은 판단으로 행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물어볼 생각은 안 하고 내 판단과 경험, 지식 이런 걸로 일의 성패를 미리 판단하는 과오를 범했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그런 저에게 하나님께서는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다 라고 말씀을 통해서 알게 해주셨어요. 주님의 뜻과 관계없이 행했던 일들을 알게 하시고 이제 회개를 해주셨다라는 겁니다. 회개를 하게 해주셨다라는 겁니다. 저는 과거에 좋은 믿음을 한번 가져보기 위해서 예수님을 붙들어 보려고 하는 노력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그건 처음부터 출발이 잘못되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나를 붙들어야 되는데 내가 예수님을 붙들려 했다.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성경 공부나 세미나, 프로그램 이런 거 열심히 쫓아다니고 신앙생활 열심히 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과정에 지금 생각하면은 결정적으로 빠진 게 기도를 등한시했다라는 거였습니다. 기도를 하기는 했죠. 그런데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기도는 아니었습니다. 지금 생각할 적에 말이죠. 주님과의 깊은 어떤 그 사귐의 기도는 물론 없었고, 제 필요한 것만 열심히 구하는 나를 위한 기도만 하고서 아, 내가 기도를 했구나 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겁니다. 제 안에 계시는 그런 내주하시는 성령님에 대한 어떤 지식, 인식도 제대로 못했고, 주님과의 친밀한 동행은 물론 주님이 임재 안에 있지도 못했습니다. 제가. 그러면서 제가 믿음이 좋은 줄 착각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제가 성령 세례의 경험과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저의 믿음을 한 단계 한 단계 높여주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저는 이제 알게 되었는데, 하나님의 역사를 직접 체험하면서 성령의 기름 부음과 기도의 응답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응답이라는 것은 예전에 제가 이제 저의 원했던 것만 구하했던 그런 기도의 응답이 아니라, 그땐 기도의 응답도 그런 게 사실 없었지만 그런 기도를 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말씀하시는 그런 하늘의 신령한 복을 구하는 기도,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 6장 33절과 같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 이제 그런 거를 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럴 적에 하늘의 신령한 복을 저한테 주셨다. 이제 그런 기도의 응답을 저는 의미하는 겁니다. 특별히 이른 새벽 아침에 기도 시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놀라운 임재의 경험은 정말 특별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제가 느끼고 또 알게 되니까 그때는 정말 다른 아무것도 어떤 것도 중요하지 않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면 족하다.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정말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게 된 것은 제 마음의 눈이 열리게 되었기 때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동시에 그 지혜와 계시의 영을 저한테 허락을 하셔서 말씀도 깨달아 알게 하는 그런 축복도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 말씀이 제게 경험되는 것이었는데, 말씀이 뭐냐면은 우리 주 그리스도의 아버지, 영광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묵상할 때 그 생각의 흐름을 주장하심으로 하나님의 소원을 제 속에 심겨주시기도 하는 그런 하나님이셨는데, 바로 그것은 빌립보서 2장 13절의 말씀의 경험이기도 했습니다. 잘 아는 말씀이죠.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제 그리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믿는 그런 믿음의 자리에 서게 하셨습니다. 정말 생각할수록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지혜와 능력이 아니겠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감동이 커서 감당하기 쉽지 않은 날도 좀 있었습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그런 감동이나 체험을 주실 때 하나님께서 거의 매번 말씀을 함께 주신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올바른 방향이라고 매트 목사님께서 저한테 말씀을 해주셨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체험과 병행을 해서 상황에 맞는 말씀을 주셔서 균형이 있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이것 또한 얼마나 감사한 일이며 하나님의 또한 커다란 축복이다. 저는 그렇게 믿는 겁니다. 그 체험과 더불어 주신 말씀이 말씀하신 그대로 경험되고 증명될 때의 전율과 기쁨은 정말 크고 놀라운 것이죠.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거룩한 긴장이 저한테 오곤 합니다. 말씀 믿으면 말씀이 하신 그대로 내게 이루어지는구나, 이렇게 이루어지는구나, 라는 생각이 이제 드는 것이죠. 예전에 제가 생각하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내가 정말 믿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예수님을 정말 한번 제대로 믿어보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하곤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말씀을 믿게 하고 그 믿음의 결과가 실제로 내게 나타나게 하는 역사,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는 역사가 나한테 일어났다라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거든요. 그 발견했을 때의 기쁨과 감사는 정말 놀랍고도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잘 이해되지 않던 말씀들이 성령 충만한 경험을 한 이후에 깨달아지고 믿어지고 내 안에서 경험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이제는 그러니까 제가 직접 경험하거나 체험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니까 그 말씀 자체로 믿는 그런 믿음이 되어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대단한 축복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대하는 믿음이 달라져 가고 있는 것이죠. 그 믿음은 은혜로 주시는 믿음 후에 주시는 믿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은사로 주시는 믿음을 선물로 받은 것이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 고린도 12장에서 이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이 은사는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 주시나니, 이런 뜻으로 12장에 이제 말씀을 하고 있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을 제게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바로 조금 아까의 그런 믿음이 말이죠. 요한복음 20장 29절에서 어떻게 말씀하냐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그거였습니다. 그것은 한 번 하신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믿은 대로, 말씀을 믿는 대로 온전히 이루어진다 라는 그런 믿음을 제게 허락하셨다는 겁니다. 민수기 23장 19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그 믿음은 바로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믿음이 아니었냐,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 번째 정복해야 될 성이 여리고성이었지 않습니까? 6일 동안 매일 여리고성을 돌고 7일째 되는 날에 7번 외치면은 성이 무너진다는 그런 얘기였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 말씀을 보고 무슨 이런 황당한 얘기가 성경에 있나, 이런 생각을 솔직히 이제 했습니다. 상식적으로 그게 어떻게 가능한 일이겠냐 하는 생각이죠. 그런데 성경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 믿음의 이야기였죠. 히브리서 11장 믿음장에서 보면은 11장 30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믿고 순종을 했던 것이죠. 실제 성을 돌고 또 고함을 질렀을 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것을 그 현장에서 목격을 했던 것입니다. 아마 그들도 좀 놀라지 않을까, 놀라지 않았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건데, 눈에 보이지 않는 믿음의 세계를 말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합리적인 이성으로 판단해서 믿을 만한 것을 믿는 믿음, 그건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아니었죠. 내 상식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다 헤아릴 수 없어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믿고 신뢰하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라고 이제 생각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여리고성의 예에서 보듯이 믿음은 비논리적인 선상에서 역사하는 것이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이고요. 그리고 또 영적인 일들을 이해하고 믿게 되기 위해서 또 예수님의 가르침을 깨닫기 원한다면 나의 순종이 필수적이다 라는 사실을 저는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한 것이라고 하면 내 이성과 이치에 맞지 않더라도 믿음으로 순종할 때 믿음의 역사는 일어난다. 분명히 일어난다 라고 저는 이제 굳게 믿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 깨달아 알게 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내가 순종할 때 비로소 그 진위 여부가 드러나고 나의 온전한 말씀이 된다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객관적으로 나와 관련이 없는 말씀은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였습니다. 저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그러니까 순종하기 전까지는 나한테 전혀 가치가 없고 아무 관계가 없는 말씀이었다. 이런 중요한 사실을 저는 이제 깨닫게 된 것이죠. 그리고 또 깨달아 알게 한 중요한 하나님의 정말 은혜로운 말씀이 있는데 뭐냐면은 믿음대로 될지어다라는 말씀이 정말 믿어지는 역사가 저한테 일어났어요. 마태복음 8장 13절 말씀인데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이 얼마나 놀랍고도 대단한 말씀입니까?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그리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여주는 말씀이다. 그것은 믿는 자를 향한 하나님의 장엄한 자기 선포의 말씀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어떤 것도 감히 근접할 수 없는 하나님의 권능과 어미하심을 정말 함축한 말씀이 아니겠느냐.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만이 오직 하실 수 있는 그런 말씀이다 라고 저는 이제 말씀을 보는 순간 굉장히 감동적으로 이제 말씀을 받았는데, 말씀은 뭐 그거죠. 믿어라. 그러면 그대로 된다. 믿는 대로. 피조물인 너는 창조주인 내 말을 들어라. 주의해서 들어라. 경청해라. 너에게는 어려울지 모르지만 나에게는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니야. 굉장히 쉬운 일이다. 그러니까 말씀을 믿고 신뢰하고 순종해라. 그러면 그대로 된다. 왜냐하면 내 말이기 때문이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믿은 대로 될지어다라는 믿음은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에게 말씀이 의미하는 바가 그대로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이었습니다. 또 그것을 믿는 것이었습니다. 믿음의 실체를 보인 그 분이 또 한 분 있는데, 제가 생각나는 분이 물 위를 걸은 베드로였습니다. 베드로는 참 단순하면서도 우직하면서도 적극적이면서도 저돌적이지 않냐, 이제 그런 생각을 제가 해보게 되는데, 물 위를 걸으시는 예수님을 보고 아마 베드로에게 처음 들었던 생각은, 나도 예수님처럼 한번 물 위를 걸어봤으면 참 좋겠다, 뭐 그런 생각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가 예수님께 자기도 걷게 해달라 그렇게 요청을 했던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데, 마태복음 14장에 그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이제 그렇게 예수님한테 요청을 했던 것이죠. 베드로가 비록 의심을 해서 가라앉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여하튼 베드로는 물 위를 걸었지 않습니까? 다른 제자들은 전혀 생각을 아마 못했을 것 같아요. 그냥 베드로가 하는 것을 멀리서 그냥 멀뚱멀뚱 보고만 있지 않았겠냐. 그리고 처음에는 아마 굉장히 무모한 짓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말렸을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저한테 드는 것이죠. 그러나 베드로는 믿음을 갖고 시도했기 때문에 물 위를 걷는 그런 놀라운 영광스러운 기적의 체험을 하게 되었다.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실천적 측면에서 베드로는 분명히 성공했다라는 생각이 이제 저는 드는 겁니다. 시도하지 않는 믿음에서는 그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믿음은 시도하고 사용할 때 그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이제 믿게 되는 것입니다. 아까 잠깐 봤던 그 안드레가 깊은 생각 없이 오병이어를 주님께 드렸지만 주님께서는 그걸 사용하셔서, 작은 것을 사용하셔서 기적을 일으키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과 순종은 동전의 양면이 아니겠느냐, 저는 그런 생각이 이제 들었는데, 믿음의 실체가 순종의 행위로 나타나고 순종할 수 있는 것은 믿음이 그 밑바탕이 되었기 때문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계심을 믿을 때 정말 그리스도의 능력과 지혜가 내가 임하게 되는 것을 저는 경험을 했습니다. 에베소서 3장 17절 말씀의 경험인데 말씀이 뭐냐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에베소서 3장 17절 말씀은 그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커다랗게 두 번 기도하는데 두 번째 기도에 나오는 두 번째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사도 바울의 기도 제목을 갖고 하나님한테 기도 많이 했는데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셔서 그리스도께서 제 마음에 계심을 정말 믿게 하는 역사가 저한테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말씀을 믿는 믿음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성령 세례를 경험한 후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또 다른 축복이기도 했다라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살펴봤던 고린도전서 12장 9절에서 12장에서 은사로서의 믿음, 즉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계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을 은사로서 저한테도 허락하셨다. 이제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었다라는 거죠. 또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에 계시게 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더욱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사귐의 기도, 교제 이런 거를 정말 풍성하게 하셨고 하나님과의 돈독한 관계를 잘 형성할 수 있도록 저를 인도하셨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내 속에 흔들리지 않는 어떤 그런 그 분을 항상 모시고 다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도 그분으로 말미암아 잘 요동을 안 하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다윗이 시편 16장 8절에서 고백했던 주님 앞에서의 기쁨과 감사, 즐거움이 아니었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말씀이 뭐냐면 말이죠. 내가 여호와를 항상 주 앞에 모시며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주님과 함께 있으면 잘 요동하지 않게 된다라는 말씀이죠. 그것이 기쁨과 감사다. 제 믿음의 형성은 제가 통과한 연단과 시련 중에서 내게 무엇이 가장 중요하게 남는가를 생각했는데 그 생각의 결과가 보여주는 것이 제 믿음의 형성이 아니겠느냐. 저는 그런 또 귀중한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성령 세례의 경험이 구원에 대한 확신을 주고 또 말씀을 명확히 깨달아 알게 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계시다는 그런 강건한 믿음이 그 성령 세례의 그 큰 그 어떤 뭐 밑바탕 위에 형성된 것은 분명하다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믿음은 내 속에 역사하시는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나의 삶과 내 의식 속에 늘 동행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죠. 나와 함께 늘 함께 하신다라는 그런 어떤 임재의식 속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계시다라고 하는 믿음은 성령 세례의 경험보다는 잔잔합니다. 성령 세례의 경험은 뭐 황홀하고 뭐 감동이 복받치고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제게 말씀드렸다시피. 근데 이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다라는 믿음은 잔잔합니다. 그러나 깊고도 넓은 그런 어떤 영적 든든함이 저한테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나를 주장하신다는 것이 제가 인지가 됩니다. 성령님께서 나를 끌어주시고, 그러니까 견인해 주시는 거죠. 지지해 주시고 서포트해 주시는 거죠. 그런 어떤 내적 강건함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또 흔들리지 않은 속사람의 영적 강건함을 물론 포함하는 것이기도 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에베소서 3장 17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에 계시다 라는 것을 믿는 그런 믿음은 나의 모든 삶에 많은 진정한 변화를 가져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사영리에서 얘기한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모든 삶에서 나의 진정한 주인 되시고 내 속사람의 중심에 좌정하고 계신 진정한 나의 왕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리스도께서 제 마음 속에 계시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사실도 믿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 15장 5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 얼마나 감사한 말씀입니까? 놀랍고도 정말 굉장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아닙니까? 이 모든 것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또 은혜, 그 깨달아 알게 하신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고 또 이 모든 시청자들, 우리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이 은혜의 깊은 강물 속에 같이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기를 정말 진정으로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